아, K볼을 사랑하시는 열혈 시청자 여러분, 뜨거운 심장의 스포츠 해설가 김준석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축구 경기를 분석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중국 축구라는 거대한 무대 위에서 펼쳐지고 있는 한편의 기가 막힌 연극을 파헤쳐볼 시간입니다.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를 희비극 말입니다. 여러분, 산중의 왕이라는 호랑이가 쩌렁쩌렁 포효를 하다가 저 멀리서 더 강한 상대가 나타나자마자 슬그머니 꼬리를 내리고 도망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자신이 세상에서 가장 강하다고 가슴을 치던 거인이 정작 진짜 실력을 겨룰 판이 벌어지자 온갖 핑계를 대며 뒷걸음질 치고, 심지어는 자기가 평소에 무시하고 얕보던 상대에게 제발 한 번만 겨뤄달라고 애원하는 꼴을 보셨냐는 말입니다. 바로 그들의 언론은 불과 얼마 전까지 베트남을 향해 아시아의 3류, 4류 팀이라며 노골적으로 무시했습니다. 저런 팀과 붙어봐야 기술적으로나 전술적으로나 얻을 게 없다고 평가절하했죠. 그런데 바로 그 중국 축구협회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3류 팀을 11월 A매치 상대로 모셔오기 위해 물밑에서 안간힘을 쓰고 있다는 이 놀라운 소식. 대체 이게 무슨 황당한 시나리오입니까? 거대한 용의 심장이라도 가진 줄 알았던 그들에게서 어째서 겁에 질린 토끼의 뒷모습이 보이는 걸까요? 오늘 그 모순으로 가득 찬 연극의 커튼을 활짝 열어젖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이하고 모순적인 행동의 뿌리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이 연극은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모든 원인을 알기 위해선 우리는 아직도 피가 뚝뚝 흐르는 그들의 상처, 즉 2026년 월드컵을 향한 꿈이 산산조각 나버린 바로 그 순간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처참한 예선 탈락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브랑코 이반코비치 감독은 곧바로 경질됐고 대표팀 감독석은 오늘 이 순간까지도 텅 비어버렸습니다. 다음 라운드를 대비하겠다며 야심차게 준비하던 9월의 평가전 계획은요, 뻥하고 터져버린 풍선처럼 예선 탈락과 함께 완전히 백지화됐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은 순식간에 망망대해에 표류하는 난파선 신세가 된 겁니다. 9월 A매치 기간 세계 모든 팀들이 움직일 때 그들의 달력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팀을 이끌 선장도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알려줄 나침반도 없는 축구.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목격하는 이 모든 혼란과 조국증이 뒤섞인 땜질식 처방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절박하고 처절한 배경인 것입니다. 그 혼돈과 절망 속에서 이 기이한 연극의 제1막이 오릅니다. 바로 호랑이의 입입니다. 상처 입은 자존심을 지키려는 듯 그들의 호랑이 입이 맹렬한 포효를 시작합니다. 소후닷컴 같은 그들의 언론은 베트남을 향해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상대와 붙어봐야 기술과 전술을 향상시킬 수 없다. 경기 내용도 도전이나 깊이가 없을 것이다. 마치 베트남과 경기를 하는 것이 자신들의 격을 떨어뜨리는 일이라도 되는 것처럼, 엄청난 손해라도 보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축구 전략에 대한 냉정한 분석이 아닙니다. 이미 무너질 대로 무너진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이자 우리는 아직 너희와는 격이 다르다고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한 자기 합리화에 불과한 것입니다. 상대를 깎아냄으로써 자신의 위치가 아직 높다고 착각하려는 아주 얄팍한 속셈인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그 맹렬한 포효 뒤에 감춰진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연극의 제2막, 토끼의 심장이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말은 그렇게 맵고 독하게 뱉어냈지만 그들의 토끼 심장은 공포에 질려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바로 세계 챔피언 아르헨티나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가 직접 중국을 방문해 경기를 치르겠다는 그야말로 황금 같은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정답은 거절이었습니다. 거절. 그들의 변명은 대표팀의 실력과 준비 과정을 봤을 때 실질적인 이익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닙니다. 그들의 팬들이, 바로 중국 축구 팬들이 진실을 외쳤습니다. 중국이 메시를 무서워한다. 축구협회가 줄행랑을 쳤다라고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진짜 시험대를 피해 도망친 것입니다. 대패의 공포, 자국 팬들 앞에서 처참하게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굴욕감, 그리고 마지막 남은 자존심마저 산산조각 날 수 있다는 그 두려움 때문에 진짜 강자와의 대결을 스스로 걷어차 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감추고 싶었던 토끼의 심장의 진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사자, 아르헨티나를 피해 달아난 그들이 결국 찾아 나선 상대는 누구였을까요? 한때 유력하게 거론되던 우즈베키스탄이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마침내 향한 곳, 바로 그들이 그토록 얕잡아보던 베트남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대목에서 시청자 여러분, 이 모든 연극의 가장 적나라하고 부끄러운 진실이 만천하에 폭로됩니다. 중국 언론 시나스포츠가 그 이유를 아주 솔직하게, 아니 어쩌면 너무나 뻔뻔하게 밝혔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베트남을 선택한 이유, 그것은 바로 이러한 상대는 대표팀의 자신감을 높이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똑똑히 들으셨습니까? 새로운 전술을 시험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세계적인 수준에 부딪히며 한 단계 성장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오직 단 하나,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서랍니다. 그들은 지금 진정한 의미의 시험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마음 놓고 두들겨 팰 수 있는 샌드백이 필요한 겁니다. 어떻게든 1승이라는 결과를 손에 쥐어서 들끓는 여론을 잠재우고 처참하게 무너진 스스로를 위로할 제물이 필요했던 겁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상대를 삼류라고 폄하하며 으르렁대던 그 호랑이의 입이 이제는 바로 그 삼류 상대를 신경안정제라도 되는 것처럼 찾아 헤매는 이 기막힌 상황. 이것이야말로 자기기만이라는 연극의 가장 극적인 클라이맥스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선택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완전히 방향을 잃어버린 축구의 현주소입니다. 입으로는 강팀과 맞붙어 발전하고 싶다고 외치지만 정작 그들의 행동은 손쉬운 승리를 통해 자신들의 약점을 가리고 숨기기에 급급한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위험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스스로를 오만이라는 치명적인 함정에 빠뜨리고 있는 겁니다. 과거 베트남을 상대로 거둔 8승 1패라는 압도적인 전적만 바라보며 이번에도 당연히 이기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에 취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애써 외면하고 있는 단 하나의 진실이 있습니다. 그 단 한 번의 쓰라린 패배, 그들의 자존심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던 그 패배가 누구에게 당한 것이었습니까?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 박항서 감독님 앞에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다른 대한민국의 명장 김상식 감독이 베트남의 새로운 한류 축구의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부임과 동시에 동남아 월드컵이라 불리는 미쓰비시컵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렸고 23세 이하 대표팀까지 동남아시아 정상에 올려놓았습니다. 지금의 베트남은 더 이상 그들의 기억 속에 존재하는 과거의 약팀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과거의 희미한 잔상만을 쫓으며 베트남을 얕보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날카롭게 칼을 간 김상식의 군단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연극의 가장 소름 돋는 마지막 반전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이 그토록 간절히 찾아 헤매던 그 달콤한 진통제가 실은 그들의 숨통을 끊어놓을 치명적인 독약이 될 수 있다는 바로 그 점입니다. 그들은 지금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 자신감을 찾기 위해 아주 손쉬운 먹잇감을 골랐다고 안심하고 있겠죠. 하지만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실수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상처 입고 오만하며 경계심마저 완전히 잃어버린 호랑이야말로 지능적인 사냥꾼에게는 가장 완벽하고 손쉬운 사냥감이라는 사실을 잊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차가운 두뇌를 장착한 베트남이야말로 어둠 속에서 조용히 그 호랑이를 지켜보는 바로 그 사냥꾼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들은 철저히 무시당했고 더 이상 잃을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이 이미 너덜너덜해진 중국 축구의 신장에 역사에 기록될 또 하나의 굴욕적인 비수를 꽂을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 길고 긴 모순의 연극도 이제 곧 막을 내릴 시간입니다.
호랑이의 입을 가졌지만 토끼의 심장으로 행동하는 축구. 그들은 지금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끔찍한 현실에서 도망치고 지워버리고 싶은 과거를 잊기 위해 발버둥치는 필사적인 몸부림일 뿐입니다. 만약 성사된다면 베트남과의 경기는 단순한 친선전 이상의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모든 진실을 비추는 거대한 거울이 되겠죠. 과연 그들은 그토록 원하던 가짜 자신감이라는 진통제를 얻게 될까요? 아니면 자신들이 경솔하게 얕보았던 바로 그 사냥꾼에게 또 한 번의 뼈아픈 교훈을 얻으며 그 진통제가 맹독이었음을 깨닫게 될까요? 우리 모두 함께 그 결과를 지켜보시죠. 지금까지 뜨거운 심장 김준석의 시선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연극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오늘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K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알림 설정을 눌러야 다음에 뜨거운 분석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흥미진진한 아시아 축구의 연극을 모두가 볼 수 있도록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